운동을 할 때 힘을 줘도 괜찮은 근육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은 것도 있어요?
심지어 얼굴이 리프팅이 되면서 몸도 좋아지는 그거를 우리가 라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피부가 예뻐지는 십 분 피부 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김종식.
정한미입니다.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헬스하면서 쓰지 말아야 될 얼굴 근육, 얼굴을 어떻게 안 망가뜨릴 수 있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고 어떤 분들이 어, 얼굴을 저렇게 다 뭐 보톡스로 마비를 시키면 얼굴에 힘을 안 주고 어떻게 중량을 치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얼굴에 힘을 하나도 안 주고 몸에만 이렇게 힘이 들어갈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어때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운동을 할 때 힘을 줘도 괜찮은 근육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은 것도 있어요?
심지어 여기다 힘을 주고 운동을 하면은 얼굴 리프팅이 돼서 더 얼굴이 동안이 되기까지 하는 이런 정말 최고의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얼굴이 리프팅이 되면서 몸도 좋아지는 이걸 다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 어, 기대가 됩니다.
그럼요.
네.
아, 시작하기 전에 혹시 지난번 운동할 때 조심해야 될 그런 얼굴 근육 주름에 대한 영상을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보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제 운동할 때, 뭐 소위 말하는 중량을 칠 때 얼굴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로 이 광대 근육이에요. 이 광대 근육은 마음껏 힘을 주셔도 됩니다.
음. 아, 그쵸. 네.
제가 뭐 얘도 쓰지 마라, 얘도 쓰지 마라, 뭐 얘도 쓰지 마라 아무것도 못 쓰게 했잖아요.
네, 뭐 다 쓰지 말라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다 보톡스를 놨으니까 전부 마비가 되어 있죠.
무표정으로 있어야죠. <laughs> 네. 음, 음.
근데 얘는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음.
정 원장님은 하루에 몇 번이나 웃으시는 것 같아요?
웃는 거요? 웃을 일이 없죠.
음, 그쵸. 사실 저도 뭐 하루에 웃는 시간이 한 오 분은 될까.
<laughs> 네. 오 분도 안 될걸요?
그쵸.
<laughs> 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그쵸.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웃을 때 얼굴이 리프팅 된다는 거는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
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음.
저게 어떻게 뭐 리프팅이 된다는 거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음. 그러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 헬스하면서 얼굴 망가뜨리는 그런 대표적인 근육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결국은 그 근육들을 크게 나눠보면 여기 위에 있는 근육이랑 여기 입가 밑에 있는 근육들이에요.
음.
이런 근육은 위에서는 이렇게 찡그리게 만들고 밑에서는 약간 얼굴을 이렇게 내리게 만들잖아요. 이렇게. 이런 근육들이 원래 우리가 엄청 평소에 많이 사용하면서 꼭 헬스를 하지 않으셔도 평상시에도 무표정 한다든지 약간 이렇게 뭐 운전을 할 때라든지 뭐 공부할 때, 집중할 때 이럴 때 보면 약간 입을 막 이렇게 다문다든지 마치 화가 난 사람처럼 그렇게 많이 하게 돼서 얼굴에 주름이 생기게 하죠.
맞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어, 저도 진료실에서 이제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특히나 이제 미간 뭐 이런 것들은 저 별로 인상 안 쓰는 것 같은데 자꾸 주름 생겨요. 이제 그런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알게 모르게 이제 그런 습관들이 점점 점점 이제 주름도 지게 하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이런 근육들을 다 안 쓰면 결국 얼굴에 남는 근육이 바로 이 광대 근육, 얼굴의 중간에 있는 바로 이 근육인데, 이 근육은 쓰면 쓸수록 얼굴이 예뻐지고 젊어지고 어려지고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죠.
음.
이렇게.
어떻게 써요? 그 근육을 근데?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습관을 들이는 방법이 있어요.
어, 네.
그거를 우리가 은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은?
은, 이렇게 은 소리를 내면서, 자, 운동을 할 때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은, 은.
봐봐요. 이렇게 원래는 벤치 들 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은 이렇게 하는 거죠.
운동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좋- 아, 돼요, 돼요.
<laughs> 해보셨어요?
제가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먼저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매일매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진짜로?
그럼 왜냐면, 왜냐면 저는 이미 다 마비를 시켜놨거든요.
어, 네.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 어, 예, 예, 예.
움직이고 싶어도. 그래서 아무 데도 힘이 안 들어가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마지막 남은 데가 여기, 여기, 여기 되게 자유로워요.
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유롭게 하는, 은 이렇게 하는 거죠.
사람들이 주변에서 쳐다보지 않나요?
아, 아, 별로 관심 없더라고요.
괜찮아요? 소리 내시는 건 아니죠?
네. 아, 소리는 안 내고 처음에는 잘 되잖아요.
소리는 안 내고?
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마지막에는 쥐어짜야 되니까 은 이렇게.
음. 음.
근데 여기는 진짜 마음껏 써도 돼요.
어, 저도 근데 사실 해요.
이렇게. 어, 뭐를? 은을?
은, 은 소리는 안 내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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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전할 때, 그러니까 아침 저녁 출퇴근할 때 이제 운전을 오래 하는데 정말 무표정으로 그냥 이러고 있어요.
화난 사람처럼.
아, 정말 신경을 써야 되겠다.
음, 음,
왜냐면 내가 신경을 안 쓰면 이렇게 내리는 근육만 자꾸 힘을 주게 되니까. 그래서 저도 자각을 하면 이렇게 일부러.
음, 예쁘시네요. <laughs> 지난 영상에서는 이런 근육을 너무 단련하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반대로 이 근육은 자꾸 단련시키면 나중에는 가만히 있는 자세에서도 약간 이렇게.
음. 거기가 강화되는 거니까.
그렇죠. 이 근육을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계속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웃는 인상이 되는 거죠.
음.
노인분들도 얼굴만 이렇게 웃고만 있어도 엄청 예쁘시고 되게 환하고 막 밝고 되게 젊어 보이세요.
맞아요. 음.
근데 이렇게 환한 얼굴, 무표정한 얼굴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고 더 안 좋아 보이죠.
음. 음. 왜 사람 인상이 그 사람 성격을 보여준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맞아요.
과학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의 일종일 것 같아요. 자꾸 이제 뭐 인상을 쓴다든지 입에 힘을 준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은 분들은 그쪽 근육이 발달을 하니까 아무래도 거기가 이제 근육이 강화가 되는 거고, 많이 웃고 이제 이런 긍정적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여기를 많이 쓰게 되니까 표정 자체가 좀 그 웃는 상, 리프팅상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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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
네. <laughs> 음.
계속 웃고 있는 그런 그 내 표정 자체가 내 기분을 좀 좋게 만들고, 운동할 때 저도 그래서 기분이 좋아져요.
음.
진짜 여기가 근육이 강화되는 느낌이 좀 들고, 아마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많은 분들이 약간 따라 하실 텐데 막 이렇게 경련이 일어날 거예요, 처음에는.
알겠습니다. 음, 네. 아, 따라오고 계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잘 안 돼요.
왜냐면 너무 안 쓰거든요.
어.
그만큼 안 웃으시는 거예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 근육도 강화가 되고 리프팅도 되고 입꼬리도 이렇게 들어 올려지고 예뻐지는 거죠.
음. 음, 음. 이 운동은 헬스할 때 말고 그냥 평소에도 뭐 저처럼 운전할 때라든지 뭐 가만히 있을 때 무표정하게 있게 될 때 그럴 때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그죠?
음.
음.
은까지는 어렵다면 가만히 있다 보면 항상 입술을 다 꽉 다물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입술만 살짝 떼줘도 약간 저는 어떻게 하냐면 요 정도.
음.
요 정도는 해줄 수 있거든요.
음.
이 상태에서 요 정도만 해주는 거예요.
어.
그렇게만 해줘도 여기 살짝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 네, 그렇죠.
입술을 떼라.
네, 왜냐면 입술을 붙이고 있으면 계속 약간 이렇게 입이 나오면서 더 무표정해지고 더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붙이지 말고. 음. 나오게. 음. 아, 저 이거는 몰랐는데 진짜 해보니까 그렇네요.
그렇죠?
입술만 떼고 있어도 약간 힘이 들어가요.
음. 그렇죠.
네.
이렇게 마스크 안에서 이렇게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아, 입술을 좀 떼볼까? 어때요? <laughs>
아, 티가 안 나서 좋겠다, 이거는.
그쵸.
네.
예, 예. 그러니까 너무 오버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 헬스장 가서 이렇게 하시고.
은은 좀 너무 티나니까. 음, 그렇네요. 네, 지금 또 많이 또 따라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럼요. 오늘부터.
마스크 안에서 하기.
음.
네.
네, 그래서 웃는 얼굴이 예쁜 얼굴인 거 다들 아시는데 사실 막상 웃을 일도 없고 그러다 보니 광대근은 자꾸 사용을 안 해서 오히려 점점 힘이 빠지고 다른 데 근육들은 더 많이 써서 주름이 생기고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좀 안 써야 될 근육들은 보톡스로 좀 도움을 받으시고 우리가 진짜 많이 써야 될 이 광대 근육은 좀 힘껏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광대 근육을 힘껏 사용해서 웃으면 나이가 들어도 정말 웃을 때 아름다운 얼굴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정말 예뻐요.
음, 구독자분들도 오늘부터 집에서도 또 뭐 헬스장에서도 뭔가를 할 때 광대를 이렇게 힘, 힘껏 승천시키고 단련시켜 보시면 어떠실까?
이렇게 <laughs> 스쿼트 할 때도
<laughs> 한번 해볼게요.
아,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무도 없을 때. 네, 알겠습니다.
저 진짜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